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조 악음문견덕수지 원해 열애진시루 개법장지는 오마라 남마라다 오마라 남마라다 오호마라 남마라다. 묘법연화경 제사 권 제팔 오백제자 수기품. 그때 부르나미 다라니자는 부처님으로부터 지혜방편으로 근기 따라 설법하심을 들으며 또 여러 큰 제자들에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수기 주심을 듣고 다시 숙세인연의 일을 들으며 그리고 모든 부처님들 대자재 신통력이 있음을 듣고 미정류를 얻어 마음이 맑아지고 기쁨에 넘쳐 곧 자리에서 일어나 머리를 조아려 부처님 발에 예하고 물러가 한쪽에 머물러 존안을 우러러 눈을 잠시도 떼지 않으며 이렇게 생각하였다. 세존은 매우 뛰어나시고 하시는 일이 희유하며 세간의 여러 가지 성품을 따라 방편지견으로 법을 설하사 중생들을 처처에 탐착해서 빼내어 주시나니 저희들은 부처님의 공덕에 대해 말로 다 나타낼 수 없지만 오직 부처님께서는 우리들의 깊은 마음의 본원을 아시리라. 이때 부처님이 여러 비구에게 이러시었다. 그대들은 이 부르나미 다라니자를 보느냐? 나는 항상 그를 설법하는 사람 중에서 가장 으뜸이라 말하고 또 항상 그의 여러 가지 공적을 찬탄하였느니라. 부지런히 정진하여 나의 법을 지키고 도와 펴며 능히 사부대중에게 보여주고 가르쳐 이롭게 하고 기쁘게 하며 부처님의 정법을 구족하게 해석하여 함께 범행을 닦는 사람들을 크게 이롭게 하였느니라.
여래를 제외하고는 그의 언론하는 변제를 당할 자 없느니라. 그대들은 불운하가 내 법만을 가지고 내 법만을 지키고 도와 편다고 여기지 말라. 또 과거 구십억 모든 부처님 처소에서도 부처님의 정법을 받들어 지니고 도와 펴서 저 설법하는 사람 중에서도 어떠미였으며 또 여러 부처님이 설하신 텅 빈 공의 도리도 밝게 알아 통달하여 사무애지를 얻어 항상 능히 자세히 살펴 밝고 청정하게 설법하여 의혹이 없었으며 보살의 신통한 힘을 갖추어 그 수명이 다하도록 항상 범행을 닦았으므로 그 부처님 당시의 사람들이 모두 이르되 이분이야말로 참다운 성문이라 라고 하였느니라. 불운하는 이 방편으로서 한량없는 백천중생을 이롭게 하며 또 한량없는 아승지 사람들을 교화하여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일으키게 하였으니 부처님 국토를 청정히 하기 위하여 항상 불사를 지어 중생을 교화하였느니라. 여러 비구들이여, 불운하는 또한 과거 칠불 때에도 설법하는 사람 중에 어떠미였으며 지금 나의 처소에서도 설법하는 사람 중에서 또한 어떠미 되며 현겁 중 당래 모든 부처님의 법을 설하는 사람 중에서도 어떠미여서 불법을 다 받들어 지니고 도와 펴리라. 미래에도 무량무변한 모든 부처님의 법을 받아 지니고 도와 펴서 한량없는 중생을 교화하고 이롭게 하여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일으키게 하리라. 불국토를 청정히 하기 위하여 항상 부지런히 정진하며 중생을 교화하고 점점 보살도를 구족하여 무량아승지겁을 지난 마땅히 이 땅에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으리니 명호를 법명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 하리라.
그 부처님은 항하의 모래같이 많은 삼천대천 세계를 한 불국토로 하되 칠보로 땅이 되고 평탄하기 손바닥 같아 산언덕과 구름과 계곡이 없으며 칠보로 만든 누대가 그 가운데 가득 차고 모든 하늘 궁전들이 가까운 허공에 있어서 인천이 인접해서 서로 서로 볼 수 있으며 여러 가지 나쁜 갈래도 없고 여인도 없으며 일체 중생이 모두 화생하여 음욕이 없느니라. 큰 신통을 얻어 몸에서 광명이 나고 날아다님이 뜻대로 되며 뜻과 생각이 견고하여 부지런히 정진하며 지혜가 있어 모두 다 금빛이라 삼십 이상으로 스스로 장엄하리라. 그 나라 중생은 항상 두 가지 음식을 먹으리니 첫째는 법희식이요 둘째는 선열식이라. 한량없는 아승지 천만억 나유타 보살들이 있어 대신통과 네 가지 걸림없는 지혜를 얻어서 사무애지를 얻어서 능히 중생들을 잘 교화하리라. 그 성문들, 성문 대중들은 산수로 계산해도 능히 알 수 없으리니 다 육통과 삼매과 팔해탈이 구조감을 얻으리라. 그 부처님 국토는 이와 같은 한량없는 공덕으로 장엄되고 성취되리라. 급의 이름은 보명이요 나라 이름은 선정이며 그 부처님 수명은 무량아승지급이요 법이 머무름도 심히 오래가리라. 부처님 멸도한 후에 칠보탑을 쌓아서 그 나라에 두루 차리라. 이때 세존이 거듭이 뜻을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비구들이여 잘 들어라. 불우나는 방편을 잘 배워서 행함으로 그 행하는 바 도는 사이하기 어려우니라. 사람들이 소승법은 좋아하고 큰 지혜는 지혜는 겁내는 줄 잘 아나니 그러므로 보살들이 성문과 연각이 되어 무수한 방편으로 모든 중생을 교화하며 스스로 성문이라 하고 불도에 나아가기 매우 멀다고 말하며 무량중생 제도하여 모두 다 성취시키나니 욕망이 적고 게으른 자라 할지라도 차차 성불하도록 하느니라.
안으로 보살의 행 갖추고 겉으로 성문 모양 나타내어 욕망이 적고 생사를 싫어하지만은 실은 스스로 불국토를 청정케 함이니라. 중생에게 삼독이 있다고 보이며 또 사견상을 나타내기도 하느니라. 나의 제자 이와 같은 방편으로 중생을 제도하나니 만일 내가 갖가지로 몸 나투는 일을 모두 다 말한다면 이를 듣는 중생들은 마음에 의혹을 품게 되리라. 지금 이 불운하는 옛적 천억 부처님 처소에서 행할 도를 부지런히 닦고 모든 불법 펴고 지키며 위없는 지혜 구하기에 모든 부처님 처소에서 제자들의 윗자리에 있으면서 많이 들어 설기로 나타내고 설법함에 두려움 없어 능히 중생을 환희케 하되 일찍이 지, 지치지 않고 불사를 도우며 이미 대신통을 얻어 네 가지 걸림없는 지혜 갖추고 중생 근기 총명하고 둔함을 알아 항상 청정한 법 설했느니라. 이러한 뜻 선양하여 천억 중생 가르쳐서 대성법에 머물게 하여 스스로 불국토를 청정하게 하였으며 미래에도 또한 한량없고 수없는 부처님께 공양하고 정법을 받들어 도와펴서 또한 스스로 불국토를 깨끗이 하고 항상 모든 방편으로 설법함에 두려움 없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중생 제도하여 일체지를 이루게 하리라. 모든 여래를 공양하고 법보장을 지키다가 그 후에 성불하면 명호는 법명이요 나라 이름은 선정이니 칠보로 합하여 이루어졌느니라. 그 배 이름은 보명이며 보살대중 매우 많아 그 수의 무량억이라. 모두 대신통을 얻고 위덕의 힘 부족한 이가 그 국토에 충만하리라. 성문 또한 무소하되 삼명과 팔해탈과 사무애지 얻은 이런 이들이 성보되리라. 그 나라 중생들은 음욕 이미 끊어져서 오로지 화생하여 상호 갖추어 몸을 장엄하고 법희식 선열식뿐 다른 음식 찾을 생각 다시 없으며 여인들이 없고 또 모든 나쁜 갈래가 없으리라.
부루나 비구는 공덕을 모두 이루어 이런 정토 얻으리니 현성대중이 매우 많으리라. 이렇게 한량없는 일을 내 이제 다만 간략히 설하였노라. 이때 천이백 아라한으로서 마음이 자재한 이들이 이런 생각을 하되, 우리는 기뻐서 미증유를 얻었으니 만일 세존께서 우리에게 각기 수기하시되 다른 큰 제자들과 같이 하신다면 또한 쾌하지 아니하랴 하니 부처님이 이들 마음에 생각하는 바를 아시고 마가섭에게 이러시었다. 이들 천이백 아라한에게 내가 이제 마땅히 현전에서 차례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의 수기를 주리라. 이 대중 가운데 나의 큰 제자 교진여 비구는 마땅히 육만 이천억 부처님께 공양한 후에 성불하리니 명호는 보맹여래 응공정변지 맹행족 선서세간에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 하리라. 그 오백 아라한에 우루빈나가섭 가야가섭 나제가섭 가로타이 우타이 아루루타 아누루타 이바다 급빈나 박구라 주타 사가타 등도 모두 아뇩다라 삼박삼보리를 얻어서 다같이 명호를 보맹이라 하리라. 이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표시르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교진여 비구는 한량없는 부처님 배웠고 아승지 겁을 지나 등정각을 이루리라. 항상 큰 광명을 놓고 모든 신통구족하여 이름이 시방에 두루 차서 모든 이에 공경받으며 항상 위없는 도설하리니 이런 까닭에 이름을 보맹이라 하느니라. 그 국토는 청정하고 보살은 다 용맹하리라. 다 묘한 누각에 올라 시방 여러 국토에 노닐며 덥는 공양물로 모든 부처님께 받들어 이렇게 공양에 마치고는 환희한 마음 가득 품고 잠깐 사이에 본국으로 돌아오리니 이 같은 신통력이 있으리라.
부처님 수명은 육만 급이요 정법은 수명의 배를 머무르고 상법 또한 정법의 배가 되리라. 법이 멸하면 천인이 근심하리니 그 오백 비구들 차례차례 성불하여 명호를 다같이 보명이라 하고 차례로 수기하되 내가 멸도한 후에 아무개가 성불한다 하리니 그 교화한 세계는 또한 이 나의 오늘과 같으리라. 국토의 깨끗한 장엄과 여러가지 신통력과 보살들과 성문들과 정법과 상법과 수명의 급이 많고 적음도 다 위에서 설한 바와 같으리라. 가섭이여, 그대는 이미 오백의 자재한 이들을 알거니와 그 나머지 성문들도 또한 이와 같으리니 이 해상에 있지 않은 이에게는 그대가 마땅히 펴 일러주라. 이때 오백아라한이 부처님 앞에서 수기를 받고 뛸 듯이 기뻐하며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서 머리 조아려 부처님 발에 예하고 참회하면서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는 매양 생각하기를 이미 구경열반 얻었다고 하였더니 이제야 알고 보니 무지한 자와 다를 바 없었나이다. 왜냐하면 저희가 응당 여래의 지혜를 얻을 수 있었건만 스스로 조그만 지혜로 만족한 탓이었나이다. 세존이시여, 비유컨대 어떤 사람이 친구의 집에 갔다가 술에 취하여 자는데 이때 친구는 관청일로 길을 떠나게 되어서 값을 따질 수 없는 보배 구슬을 옷 속에 메어주고 갔더니이다. 그 사람은 취하여 자고 있었으므로 전혀 알지 못하고 일어나자 다시 유랑하여 타국에 이르러 어식을 구하기 위해 부지런히 힘써 버느라고 고생이 막심하여 조그마한 소득이 있어도 그것으로 족하게 여겼더이다. 먼 후일 친구가 우연히 그 사람을 만나 그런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하였더이다. 애답다 이 친구야, 어찌 어식을 위하여 이 지경이 되었는가? 내가 예전에 그대로 하여금 안락을 얻고 오욕락을 마음대로 누리게 하고자 하여 아무 해 아무 달 아무 날에 값을 따질 수 없는 보배구슬을 그대의 옷 속에 메어 놓았는데 지금도 아직 그대로 있거늘 그대는 알지 못하고 고생하고 근심하며 살 길을 구하다니 심히 어리석구나. 그대 이제 이 보배로 필요한 것을 무역할지니 언제나 떡과 같이 되어 모자람이 없으리라.
부처님께서도 그와 같아서 보살로 계실 때에 저희들을 교화하사 일체지 구하는 뜻 일으키게 하셨거늘 이를 잊어버리고 알지도 못하며 깨닫지도 못하고 이미 아란도 얻은 것으로 멸도한 것이라 스스로 생각하여 살기가 어려우며 조금 얻어도 만족하게 여겼으나 일체지를 얻고자 하는 서원은 오히려 남아있어 읽지 아니하였나이다. 이제 세존께서 저희들을 깨닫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시되 모든 비구여, 그대들이 얻은 것은 결코 구경의 멸도가 아니니라. 내가 오랜 옛적부터 그대들로 하여금 부처님 성근을 심도록 하여 방편으로 열반의 모습을 보였거늘 그대들은 진실로 멸도를 얻었다고 여긴, 여기니라 하시나니 세존이시여, 저희가 이제야 참으로 보살도로서 보살로서 아뇩다라 삼막삼불의 수기받았음을 알았나이다. 이러한 인연으로 매우 환희하여 미증유를 얻었나이다. 이때 아야교중녀 등이 이 뜻을 거듭 펴려고 게송으로 말하였다. 저희들이 없는 안온한 수기의 음성을 듣사옵고 기쁘고 전에 없던 일이어서 무량지 부처님께 예배하고 이제 세존 앞에 스스로 모든 허물 뉘우치나이다. 무량한 불보에서 조그만 열반 얻고 무지하고 어리석은 사람처럼 스스로 만족하게 여겼나이다. 비유컨대 빈궁한 사람이 친구 집을 찾아가니 그 집이 매우 부유하여 진수성찬 갖추어 대접하고 값 따질 수 없는 보배구슬을 옷 속에 메어준 뒤 말없이 떠났는지라. 이때 이 사람은 잠이 들어 이를 알지 못했나이다. 이 사람이 일어나서 타국으로 유랑하며 의식을 구하여 스스로 살아가되 어려움이 극심하여 조금 얻어도 만족해하고 더 좋은 것 바라지 않으며 옷 속에 보배구슬 있는 줄 모르더이다. 보배구슬 메어준 친구가 그 뒤에 빈궁한 이 사람 만나 간절히 책망하며 메어둔 구슬 보여주니 그 사람 구슬 보고 그 마음 크게 환희하여 부유한 재물 두고 욕락을 마음껏 누렸나이다. 저희들도 이와 같아서 세존께서 긴긴 세월에 항상 가엾이 여겨 교화하시어 없는 서원 심게 하였으나 저희들이 지혜 없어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여 작은 열반 조금 얻고는 스스로 만족히 여겨 더 구하지 않았더니 이제 부처님께서 저희를 깨우치사 이것은 참된 멸도 아니요 부처님의 위없는 지혜 얻어야만 진실한 멸도라 말씀하시니 저희들 이제 부처님으로부터 수기 주시는 일과 국토 장엄하는 일과 차례차례 있을 수기에 대하여 듣고 몸과 마음에 기쁨 가득하나이다.